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임상 현장에서 수많은 중년 고령 남성분들의 건강을 상담해온 리윤 모 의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솔직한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요즘 들어 예전보다 몸의 반응 속도, 특히 아침이나 부부 생활에서의 느낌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니 당연한 거죠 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생강 활용법을 통해 육십 대 이후에도 반응 속도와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단순한 민간 요법이 아닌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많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반응이 느려지는 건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임상에서 보면 대부분의 원인은 혈류 감소, 신경 전달 속도 저하, 그리고 호르몬 변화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기부전이나 반응 저하의 가장 큰 원인은 혈액이 충분히 빠르게 필요한 부위로 가지 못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쉽게 말하면 예전에는 고속도로처럼 혈액이 시원하게 흘러갔는데 지금은 길이 약간 좁아지고 정체가 생기면서 속도가 느려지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남성 건강, 노후 건강, 시니어 성건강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많은 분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면 다 해결된다고 오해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운동은 도움이 되지만 혈류와 신경 전달 속도는 음식과 생활 습관, 염증 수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 쇼가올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을 낮추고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며 말초 혈류를 개선해 반응 속도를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단순히 혈액순환만 돕는 것이 아니라 신경말단의 민감도를 회복시키는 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많은 육십 대 남성분들이 감각이 무뎌졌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염증과 혈류 저하로 신경이 충분히 영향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생강의 항염 효과는 이러한 문제를 완화해 신경 전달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생강이 좋다는 이야기는 흔하지만 어떻게 먹어야 실제로 효과가 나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생강을 아무 때나 많이 드신다고 해서 혈류가 갑자기 좋아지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방식이 잘못되면 속쓰림이나 위 자극으로 중단하게 되기도 합니다. 즉, 문제의 진짜 원인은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혈류신경, 염증 등 호르몬 변화가 동시에 진행되는 복합적 변화이며 그 변화에 맞는 방식으로 생강을 섭취해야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반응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반복해서 강조드릴 핵심은 간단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혈류와 신경의 기능은 다시 끌어올릴 수 있다. 그리고 그 출발점 중 하나가 바로 생강입니다. 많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반응 속도 저하나 발기부전 증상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약물 복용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도 박사님, 결국 약밖에 없죠? 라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약은 분명 즉각적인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혈관 확장제 계열 약물들은 혈관을 잠시 넓혀 혈류를 빠르게 보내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이 효과는 일시적입니다. 약효가 끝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며 시간이 지나 약물에 대한 내성이 생기거나 용량을 점차 늘려야 하는 문제도 발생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약물은 단지 혈, 혈류를 억지로 올려놓는 역할을 할 뿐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거나 신경 기능을 회복시키는 근본 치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많이 겪는 문제가 부작용입니다. 두통, 안면, 홍조, 어지러움, 속 울렁거림 같은 증상 때문에 복용을 중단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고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약물 간 상호작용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하며 이것이 시니어 남성 건강에서 약물 접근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시중에서 흔히 홍보되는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즉시 강력한 효과를 강조하는 제품일수록 실제로는 카페인류 성분이나 혈관을 순간적으로 확장시키는 물질이 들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일시적 효과는 있어도 장기적인 개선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장기간 복용하면 심박수 증가, 불면, 신경, 예민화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료실 환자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팔 세 초의 선생님은 수년간 약물에 의존하다가 점점 약효가 떨어지고 약 없는 날에는 자신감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두통과 얼굴이 달아오르는 부작용 때문에 부부 생활 후 항상 피곤해졌고 결국 부부 관계도 점점 멀어졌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진료 이후 최 선생님께서는 제가 제안드린 자연적 루틴과 식습관 교정을 시작하셨고 약물 없이도 점차 반응 속도가 회복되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 사례가 보여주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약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건강한 혈관과 신경을 만드는 것은 결국 생활 습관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기존의 일반적인 해결책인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이 운동만 하면 남성 기능도 좋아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은 체력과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남성 기능 저하의 핵심 원인인 미세혈관 손상, 염증, 신경 민감도 감소까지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즉, 운동 하나만으로는 반응 속도가 빠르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약이나 운동만으로는 부족하다. 혈관과 신경을 근본적으로 회복하는 생활 습관이 핵심이다. 그리고 생강은 이 생활 습관의 출발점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약물보다 더 중요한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연적 해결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설명드리는 내용이기도 하고 환자분들이 변화자를 가장 빠르게 체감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문제는 혈류 저하와 신경 반응 저하인데 이 두 가지는 생활 습관만 잘 조정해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의 핵심인 생강 섭취법을 설명드릴게요. 많은 분이 생강이 좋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십니다. 생강은 아침 공복보다는 식후 삼십 분 밤일 아침 시간, 즉 위가 어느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총 섭취량은 생강 생것 기준 해저그에즈미 치밀 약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나 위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과한 섭취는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생강을 따뜻한 물이나 대추와 함께 우려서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지고 혈관 확장 효과도 더 부드럽게 나타납니다. 혈류 개선이 목적이라면 아침보다는 저녁 식사 후 따뜻한 생강차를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신체가 이완되는 시간대와 맞아떨어져 말초 혈류 개선을 더 잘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혈류를 직접 자극해주는 간단 운동입니다. 어렵거나 힘든 운동이 아니라 육십 대 이상 분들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일. 종아리 근육 펌핑 운동. 의자에 앉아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하루 삼 세트, 한 세트에 이십팔 회, 삼십 회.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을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이 강합니다. 이. 골반기저근 강화 운동, 케겔 운동. 남성 기능 개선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입니다. 항문을 살짝 조여 오 초 유지하고 오 초 쉬는 것을 십 회 반복하세요. 하루 삼 세트만 꾸준히 해도 반응 속도와 혈류 유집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삼. 짧은 걷기 십 분. 특히 식후 십 분 걷기는 혈당 조절과 혈관 기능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하시면 남성 건강뿐 아니라 전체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 루틴입니다. 생강의 효과가 좋아도 생활습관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면 변화가 느리게 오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실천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남성 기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화나는 일이 있어도 잠을 줄여가며 고민하지 마라. 잠이 줄면 남성 기능은 더 크게 떨어진다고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저녁 식사량 조절입니다. 과식하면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리면서 말초 혈류가 줄어들고 이는 곧바로 반응 속도 저하로 이어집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바로 실천, 실천할 수 있도록 간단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오늘 저녁 생강차, 일잔 식후 열 분 걷기, 종아리 펌핑 삼십 회, 엑스 삼 세트 케겔 운동, 십 회, 엑스 삼 세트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 줄이고 유릭식 칠 시간 수면 확보. 이 루틴을 삼 일만 실천해도 몸이 가벼워졌다, 다리가 따뜻해졌다, 아침 반응이 달라졌다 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생활 습관은 꾸준히만 하면 누구나 변화를 만들 수 있고 그 변화는 약물보다 더 오래 갑니다. 이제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자연적 루틴과 생강 섭취가 어떻게 변화를 만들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모두 육십 대 이상이지만 공통적으로 생활 습관을 꾸준히 바꾸면서 빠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는 칠십 세 김 선생님입니다. 김 선생님은 감각이 너무 둔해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셨고 아침 반응도 거의 없으셨습니다. 이미 약물에 의존해 보기도 하셨지만 두통 때문에 오래 복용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생강차를 저녁 식사 후 하루 한 잔, 그리고 종아리 펌핑 운동과 케겔 운동을 함께 병행하도록 권해드렸습니다. 삼 주 방문하셨을 때 다리가 따뜻해지고 아침에 예전 같은 느낌이 조금씩 돌아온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무엇보다 내가 아직 회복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다고 하셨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두 번째는 육십오 세 이 선생님입니다. 이 선생님은 스트레스가 많고 수면의 질이 좋지 않은 분이었습니다.
반응 속도 저하뿐 아니라 전반적인 활력도 떨어져 있었죠. 생강을 익혀서 드시도록 조언했고 특히 대추와 함께 먹어 끓여서 저녁에 따뜻하게 드시도록 안내했습니다. 동시에 수면 루틴을 조절하고 식후 십 분 걷기와 골반 기저근 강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한 달 뒤 오셨을 때 몸에 열이 돌고 아내와의 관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져 있었고 잠을 더 깊게 자게 되니 낮 동안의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이 세 박 선생님입니다. 박 선생님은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 기존 약물 치료에 부담을 느끼셨던 분입니다. 약물 부작용이 걱정돼서 점점 자신감도 잃어가고 계셨습니다. 저는 박 선생님께 생강 섭취와 함께 체중을 조금 줄이는 계획을 세워드렸습니다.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고 생강차를 하루 한 잔만 꾸준히 드셨어요. 육 주 박 선생님은 혈압 수치가 안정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져 반응 속도도 더 좋아졌다고 보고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심리적 안정이 큰 힘이 되었다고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칠십사 세 조 선생님 사례입니다. 조 선생님은 발기부전으로 오랜 기간 고민하셨지만 연세가 많아 이미 포기하신 상태였어요. 저는 생강 섭취와 함께 아주 가벼운 운동, 루틴부터 시작하도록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걷기 오 분도 힘들어 하셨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 다리가 풀리고 혈류 개선을 스스로 느끼셨습니다. 한 달 후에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변화가 생긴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나이는 숫자라는 말을 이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 네 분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꾸준히 그리고 바르게 실천하면 나이는 상관없이 반응 속도와 혈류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반응 속도나 혈류 개선처럼 눈에 바로 보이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사실 생강 섭취와 생활 루틴을 실천했을 때 나타나는 전인적 효과, 즉 몸과 마음, 삶 전체의 변화가 더 중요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를 수없이 봐왔고 여러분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성 기능 개선은 단순히 몸의 한 부분이 좋아지는 것, 이 아니라 삶의 자신감 전체를 다시 세우는 과정입니다. 우선 가장 많이 나타나는 변화는 전신혈관 기능의 개선입니다. 생강의 항염 효과, 하마와 꾸준하신 운동은 우리 몸 전체의 미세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남성 기능뿐 아니라 혈압이 안정되고 손발 냉증이 줄고 수면의 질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효과가 뒤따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작은 혈류 변화 하나하나가 몸 전체에 큰 영향을 주는데 생강과 생활 루틴은 이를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회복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정신적 활력 회복입니다. 많은 시니어 남성분들이 몸의 반응이 느려지면 자신감도 함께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는 본인도 모르게 스트레스, 피로감, 우울감까지 불러오죠. 그런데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몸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하면 그와 동시에 마음도 밝아집니다. 실제 환자분들은 예전처럼 의욕이 생긴다, 아침에 눈 떴을 때 가벼운 느낌이 든다고 표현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를 넘어 야이 호르몬 균형과 자율신경 안정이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배우자와의 관계 개선입니다. 이것을 많은 분들이 민망해서 말씀은 잘 안 하시지만 저는 상담을 통해 분명히 듣습니다. 몸의 반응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면 상대에게 미안하거나 피하는 마음이 줄어들고 함께 보내는 시간의 질이 좋아집니다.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고 대화도 많아지며 서로의 감정적인 연결이 회복됩니다. 남성 건강의 변화는 결국 관계의 회복까지 이어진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변화는 일상 만족도의 상승입니다. 걷는 동안 숨이 덜 차고 몸이 가벼워지고 식사 후 졸음이 덜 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다, 수면 중 뒤척임이 줄어들었다 같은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삶에 대한 만족감은 크게 높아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남성 기능 개선의 부수 효과가 아니라 혈류 신경 호르몬 균형이 맞아가면서 나타나는 통합적 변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혈관과 신경은 언제든 다시 튼튼해질 수 있다. 그리고 몸이 좋아지면 마음이 밝아지고 관계가 회복되고 삶 전체가 다시 활력을 찾습니다. 이 전인적 변화가 여러분이 오늘부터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하는 이유이며 생강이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회복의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하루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저녁 식사 후 생강차 일 잔입니다. 생강 가송고기 정도를 얇게 썰어 따뜻한 물에 존예 우려 마시면 혈류가 부드럽게 열리면서 신경 전달도 안정됩니다. 두 번째는 식후 십 분 걷기입니다. 부담 없이 할 수 있으면서도 혈당과 혈류 개선에 매우 효과적이죠. 세 번째는 종아리 펌핑 삼십 회 엑스 삼 세트, 그리고 케겔 운동 십 회 엑스 삼 세트입니다.
이 두 가지는 남성 건강과 시니어 성 건강 개선에 가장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근육을 자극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약 칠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확보해주세요. 수면은 혈관과 호르몬 회복의 핵심입니다. 핵심은 어렵지 않습니다. 생강 플러스 혈류 자극, 운동 플러스 실 수면. 이 세 가지를 꾸준히만 지키면 반응 속도와 활력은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루틴을 여러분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새로운 시작이 되었으면 합니다. 반응 속도와 활력은 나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결정합니다. 생강과 가벼운 루틴만으로도 몸은 충분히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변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